안녕하세요. 신용 좋은 사람들의 신용상담사입니다. 신용 좋은 사람들에서 제공하는 신용 컨설팅 서비스가 정확히 어떤 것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컨설팅을 이용하신 분들의 컨설팅 내용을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과 비슷한 상황에서 어떻게 컨설팅이 진행되어 가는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세대출 갱신 계약 후 개인회생을 신청한 30대 남성의 컨설팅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상담인의 상황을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연체 없이 정상 상환 중으로 총 채무액은 2억 2,600만 원입니다. 전세대출이 1억 5천만 원이고 일반 신용대출이 7,600만 원입니다. 각 채무의 금리는 화면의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재산은 채무자 명의의 주택임차 보증금 1억 9천만 원이 있으며 이중 본인 보증금액은 4천만 원입니다. 가족관계는 본인과 배우자만 있는 2인 가구입니다. 소득은 월 240만 원이며 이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컨설팅의 상담인이 문의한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상담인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은 채무 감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만큼 중요한 것이 주거 안정성이라고 하였습니다. 특히 채무조정 시 전세대출이 연장이 안 될 것이 걱정된다고 하였습니다. 임대인과의 계약 연장은 합의가 되었고 전세대출 계약 갱신이 1개월 뒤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직 미연체로 추심은 겪어본 적 없으나 회사에 찾아오는 것만 아니면 견딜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다만 급여와 계좌의 가압류가 될 수 있는지 문의하며 걱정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채무조정 신청이 가능한지 매월 얼마를 변제하게 되는지를 문의해 주셨습니다. 별다른 제한사항이 없는 상담인은 개인회생과 모든 워크아웃을 조건에 따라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전세대출 연장 여부를 고려해 보았습니다. 개인회생 및 개인워크아웃을 신청한 경우 공공정보가 등록이 되어 전세계약 연장은 불가하였습니다. 반면 신속채무조정을 신청한 경우에는 전세계약 연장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계약 갱신일이 근래이기 때문에 채무조정 신청 전, 계약 갱신 후 채무조정 신청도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채무 감면 수준은 신속 채무조정보다 개인회생 및 개인워크아웃이 더 감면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추심부담은 연체 3개월이 필요한 개인워크아웃보다 미연체로 신청 가능한 개인회생 및 신속채무조정이 유리합니다. 상담인은 채무 감면이 더 중요하기에 신속채무조정을 배제하고 개인회생과 개인워크아웃 중 유리한 제도를 선택하기로 하였습니다.
워크아웃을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 조건을 확인하였습니다. 워크아웃에는 최근 6개월 내 대출한 채무 원금이 총 채무 원금의 30% 이내여야 신청이 가능하다는 신청 조건이 있습니다. 신청 당시 남은 원금 기준으로 계산을 합니다. 상담인은 모든 채무가 1년 이전 받은 대출로 워크아웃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는 전세대출을 갱신하더라도 마찬가지인데 대출 갱신은 신규 대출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재산 조건도 살펴보겠습니다. 워크아웃은 상담인의 재산평가액이 무담보 채무액보다 적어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재산평가액은 상담인의 재산액에서 공제재산가액을 차감한 금액입니다. 공제재산가액은 신청인의 주민등록상 거주지역과 부양가족에 따라 차등되어 있습니다. 화면의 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상담인의 임차보증금 1억 9천만 원 중 본인 보증금 4천만 원만 재산액으로 보면 됩니다. 상담인의 부양가족은 본인만 있는 1인 가구입니다. 배우자도 근로자로 소득이 있기에 피부양에서 제외가 되기 때문입니다. 공제재산가액은 2001인 가구여서 6,800만 원입니다. 즉, 재산평가액은 오히려 마이너스이기에 0원입니다. 따라서 워크아웃 신청이 가능합니다. 개인회생은 청산 가치만 계산해보면 신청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산 가치가 무담보 채무액보다 적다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재산의 청산 가치보다 개인회생의 총변제액이 많아야 합니다. 즉, 청산 가치가 낮을수록 채무 감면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청산 가치는 순재산액과 동일하지만 임차보증금에 대해서는 면제재산을 산정하여 이를 공제할 수 있습니다. 임차보증금 중 전세대출금을 제외한 본인 지분만 재산으로 산정합니다. 상담인이 살고 있는 이천의 면제재산은 2,800만 원으로 청산 가치는 1,200만 원으로 계산되었습니다. 무담보 채무액 7,700만 원보다 청산 가치가 적기에 개인회생 신청이 가능합니다. 우선 상담인에게 개인 워크아웃 예상 진단을 보여드렸습니다. 변제 기간은 최장 8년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 이자 감면의 경우 이자 및 연체이자 모두 전액 감면이 됩니다. 원금 감면을 보면 미상각 채무는 0에서 30%까지 감면이 가능하고 상각 채무에 대해서는 20에서 70%까지 감면이 가능합니다. 채무 상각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채권사가 부실 채권을 회계적으로 손실로 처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연체가 매우 오래되었거나 채무가 다른 채권사로 매각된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상각 채무로 간주합니다.
상담인은 3개월 연체 조건만 딱 만족한 상태로 신청할 것이기에 모든 채무를 미상각 채권으로 간주하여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월변제금은 소득에서 부양가족 1인 생계비와 추가 생계비를 차감하여 산정됩니다. 추가 생계비는 여러 사유로 가능하며 상담인은 전세대출 이자 상환액을 주거비용으로 일부 인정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추가 생계비를 30만원 인정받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에 월 변제금을 계산해보면 월 약 76만원이 예상되었습니다. 변제 기간을 개인 워크아웃 최장 상환 기간인 96개월로 계산하였을 때 월 변제금이 79만원으로 이 금액에 거의 부합합니다. 월 약 79만원을 96개월 변제하게 되며 이자만 감면받고 원금은 전액 변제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개인회생 예상진단도 보여드렸습니다. 개인회생의 채무조정 내용을 살펴보면 변제 기간은 기본적으로 36개월입니다. 단, 채무자의 재산과 채무 원인에 따라 최대 60개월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 채무 감면은 신청 당시의 채무자의 원리금 총액에서 개인회생 총변제액을 차감하고 남은 채무 잔액을 탕감을 해줍니다. 개인회생 총변제액은 채무자의 소득에서 부양가족에 따른 생계비를 차감한 월 변제액을 산정된 변제기간 동안 변제한 금액을 말합니다. 개인회생은 재산의 청산 가치보다 많이 변제해야 개인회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듯 임차보증금에 대한 청산 가치는 1,200만원입니다. 개인 워크아웃과 다르게 개인회생은 추가 생계비를 인정받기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월 변제액은 소득 240만원에서 부양가족 1인 생계비 약 134만원을 차감한 약 106만원으로 결정됩니다. 월 변제금 106만원을 36개월 변제 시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는 약 3,593만원입니다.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가 청산 가치보다 적기에 개인회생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최종 변제 기간은 36개월이며 총변제액이 약 3,826만원이고 채무 감면율은 50%입니다. 상담인은 이러한 상담을 받고 개인회생을 선택하였습니다. 개인회생은 미연체로 신청이 가능하여 추심을 최소화할 수 있어 급여 및 재산에 대한 가압류를 걱정하는 채무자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채무 감면도 원금 100% 변제가 예상되는 개인 워크아웃에 비해 50% 감면이 예상되어 매우 유리하였습니다. 개인회생은 혼자 신청하기 어렵기에 대리인 선임 비용을 고려하더라도 개인회생이 유리하다고 판단되었습니다. 다만 전세대출 계약 갱신이 완료되는 시점까지 연체를 하면 안 됩니다. 만약 연체가 5일 이상 되어 단기 연체 공유만 되어도 갱신이 거부될 수 있습니다. 또한 2년 후 상담인 본인은 전세대출 갱신이 불가하므로 배우자가 대신 전세대출을 받아야 합니다.
전세대출 갱신 후 개인회생을 신청한 30대 남성의 컨설팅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상담인은 갱신일이 1개월 후로 매우 근래였기에 전세대출을 갱신하고 채무조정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갱신 서류를 제출하고 확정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고 확정 이후로는 채무조정을 신청하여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추심과 채무 감면 모두 유리한 개인회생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갱신을 하여도 2년 후에는 갱신이 불가합니다. 다행히 상담인은 2년 뒤에는 이사를 계획하였고 배우자가 전세대출을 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 큰 문제가 안 되었습니다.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채무조정 진단은 신용좋은사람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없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홈페이지는 영상 및 정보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